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의 위력이 날이 갈수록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방역 청정국이라고 불리우던 대만이 연일 확진자가 육에서 칠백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지금까지 국경을 걸어 잠그는 방식을 통해 지난 일 년간 확진자가 한 자릿수 이하로 발생하며 동북아시아의 방역 모범국으로 통했으며 이번 더블유에이치오 회의에서도 모범국인 대만을 초청해야 한다며 많은 국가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물론 중국의 반대로 결국 대만 옵서버 참가는 무산이 되긴 했습니다만 당시가 불과 일 개월 전이었는데 지금 현재 대만은 코로나 청정국 순위에서도 십 위권 밖으로 밀렸기 때문에 더 이상 방역 청정국이라고 부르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대만은 특히 확보된 백신도 제대로 없으며 진단키트도 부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검사 시 칠 일에서 구 일 후에 감염 결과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항상 일본에서 동북아에서 코로나 방역을 제대로 한 나라는 대만밖에 없다고 한국을 일절 언급을 안 했었는데 국경을 한 번도 막은 적 없는 한국이야말로 방역 강국으로 떠올라서 코로나 청정국 오 위로 상승했습니다. 한편 대만 극찬을 하던 일본은 변이 바이러스의 창궐로 더욱 심각한 상황에 접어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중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매일 사망자가 폭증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일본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는 도쿄올림픽을 두 달도 채 못 남긴 오월 이십육일에 사천오백여 명의 확진자와 더불어 백십육 명의 사망자가 나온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후생성은 피씨알 검사를 오만 건 이하로 제한하고 더 이상 검사를 확대하지 않는다고 밝힌 것입니다. 후생성 관계자는 피씨알 오만 건은 상한선이다. 그보다 더 검사를 확대하면 의료 붕괴가 온다라고 황당한 답을 합니다. 상황이 급박해지며 일본 의료진들은 올림픽 개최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감염이 더 급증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실제 도쿄대학 연구팀은 올림픽 이후에 도쿄 확진자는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시뮬레이션도 내놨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일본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개최 반대 의사를 나타냈고 실제 일본 현지에 사는 주민들의 말로는 구십구 퍼센트가 도쿄올림픽 개최를 반대할 정도로 분위기가 처참하며 아무도 개최를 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 일본이 도쿄올림픽을 절대로 취소하지 못하는 이유가 밝혀져 논란이 됩니다. 매체 보도에 의하면 아이오씨에 약점 잡힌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올 정도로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또한 아베 총리가 직접 관계되어 있어서 나중에 책임론이 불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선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현역 위원 중 최고참인 딕 파운드 위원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취소 여론이 높아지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개최와 관련 일본 총리가 취소를 요청해도 대회는 개최된다는 견해를 밝힌 것입니다. 이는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이 아닐 수 없는데요. 캐나다 국가대표 수영선수 출신인 파운드 의원은 이십칠일 발매되는 일본 주간지 슈칸 분슌 인터뷰에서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코로나십구를 이유로 대회 중지, 취소를 결정할 경우 어떻게 할지를 묻는 말에 내가 아는 한은 일본 정부가 매우 협조적이라며 올림픽 개최는 일본 당국과 보건당국 그리고 올림픽 무브먼트가 공유하고 있는 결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일 스가 총리가 중지를 요청한다고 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하다라며 대회는 열린다고 말했습니다. 올림픽 개최 중지 기준에 대해선 직답을 피한 채 중요한 것은 올림픽 개최를 전제로 허용할 수 없는 위험이 있는지 여부라며 하지만 과학적으로 모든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상황 통제의 근거로 외국 선수들이 일본에 들어오기 전에 여러 차례 검사를 받고 입국 공항에서도 다시 검사를 받아야 하는 점을 들면서 건강과 안전 문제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으로 일본에서 약점 잡힌 상황을 딕 파운드 의원이 우회적으로 얘기했는데요. 파운드 의원은 일본 내의 최근 여론조사에서 올 여름 올림픽 개최의 팔십 퍼센트가 부정적이라는 결과가 나온 것에 대해 작년 삼월 연기 때 한 번 연기한다는 것이 일본 측 입장이었다며 현재로선 재연기안이 테이블에 올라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즉 작년에 올림픽을 연기한 것은 일본이었다고 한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일본이 작년에 올림픽에 대한 결정을 한번 내렸고 이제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으로 작년 아베 총리의 올림픽 연기와 내년에는 무조건 치르겠다는 강행 발언과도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도쿄올림픽을 유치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던 아베는 작년에 올림픽을 포기하지 않았는데 이게 독이 된 것입니다. 차라리 작년 코로나가 매우 위중했을 때 아이오씨와 적절한 협의를 통해 올림픽을 취소했더라면 손해를 반반씩 부담하며 끝났을 수도 있었지만 이제는 일본이 독박을 쓰게 된 형태가 된 것입니다. 작년만 해도 코로나 백신이 없어서 올림픽을 어쩔 수 없이 취소하기가 훨씬 수월했던 흐름이었습니다. 게다가 IOC 딕 파운드 위원은 작년에 분명히 도쿄올림픽을 취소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연기를 하자 이제 일본 약점을 잡아 아이오씨에서는 올림픽을 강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는 아이오씨는 현재 다양한 스포츠 이벤트 취소로 엄청난 재정난을 겪고 있다면서 이번 도쿄올림픽을 취소하게 되면 아이오씨는 파산에 이를 수도 있다는 취지의 보도를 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오씨도 일본 내부 상황이나 의료진의 경고와는 상관없이 개최를 강행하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도 자신들이 작년에 한 말에 발목이 잡혀 국민 여론도 무시하면서 개최를 강행하려는 상황입니다. 노무라 연구소에서는 일본이 현재 배상금을 포함해 최소한 십팔조 원 이상의 손해를 보게 된다고 추산합니다. 아베 총리는 이 어려운 상황을 예감했을 것이며 스가 총리에게 그대로 짐을 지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아베 총리는 한국에도 도쿄올림픽 관련해 큰 논란거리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가 당시 제작한 지도에 독도가 일본에 포함된 지도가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보이지 않습니다만 확대해보면 독도가 일본령으로 색칠해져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극심한 반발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는 올림픽 불참까지 불사하겠다고 나왔는데요. 정세균 국무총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일본은 올림픽 지도에 표기한 독도를 삭제하라 하며 일본이 끝까지 거부한다면 올림픽 불참 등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겠다라고 했고, 독도는 불가역적 대한민국 영토라고 일본을 향해서 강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더욱 규탄의 목소리를 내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기본적으로 독도는 한국 땅인 사실도 그렇지만 일본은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때 독도를 지우지 않으면 올림픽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강하게 항의를 했고 아이오씨도 이에 대해 한국을 설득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한국은 올림픽은 국가의 좋은 일이기 때문에 대승적 차원에서 허가를 했었는데 일본은 이 년 뒤 도쿄올림픽에서 모르쇠로 나오는 뒤통수를 친 것입니다. 평창올림픽 당시 북한조차 이에 강력하게 항의할 정도로 독도 삭제 문제는 매우 예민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일본은 아니나 다를까 배신했으며 IOC도 일본 로비로 인해 관련 사안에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일본 현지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은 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한국을 식민 지배를 했던 경험 때문에 일본은 한국을 아래로 여기고 있고 반대로 미국은 자신들을 전쟁에서 굴복시켜 떠받들고 있는 성향이라며 독도가 삭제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선 독도 문제가 아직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고 있는데 만약 일본이 끝까지 이것을 양보하지 않는다고 하면 한국은 정말 도쿄올림픽을 불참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적지 않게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한국이 이 문제를 무시하고 참여할 경우 일본은 거 봐라, 독도가 일본 영임을 인정한 것이다 라면서 한국을 다시 한번 조롱하고 국제사회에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며 홍보하고 다닐 것이 뻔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극우 정치적인 특성상 끝까지 독도를 지도상에서 삭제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실제 도쿄올림픽에 한국이 불참할 경우에 이것이 도미노 현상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뉴질랜드의 보건 전문가 마이클 베이커 교수는 현 시점에 올림픽 개최는 터무니없다라고 잘라 말하며 지금 올림픽을 개최하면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된다며 선수단과 일본 국민 모두에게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 전개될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뉴질랜드 보건부의 자문역을 맡아온 마이클 교수는 이렇게 대규모 국제행사를 하는 것과 팬데믹이 동시에 함께 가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또한 미국 국무부도 일본 여행 단계를 금지인 사 단계로 상향 조정하면서 미국 국민을 차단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이 올림픽 불참을 선언한다면 도쿄올림픽 분위기는 최악으로 흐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 정부는 상호주의에 따라서라도 독도를 삭제해야 하지만 기본적 국가 간 예의도 지키지 않습니다. 현재 도쿄올림픽이 왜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빠졌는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